달랑이 두 단을 사다가 다듬고 물에 담가 놨습니다. 이렇게 되었습니다. 아직 세척을 하진 않았지만 물에다 담가 놓고 다듬고 어, 적당히 우러나면 씻어서 조각을 내서 준비해 놓은 양념과 버무려 보겠습니다. 대파가 아주 예쁩니다. 잘 사와진 것 같습니다. 다듬었고요. 어, 한 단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뿌리인데 이 뿌리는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비닐하우스를 맹길어 가지고 모종을 키워 보겠습니다. 어, 달랑이를 담습니다. 빨리 담아. <laughs> 그러지 마. 어, 하나하나 저기 한꺼번에 털지 말고, 그러면 물이 따라 들어오니까. 어. 어, 그래. 어, 예쁘다. 잘 나온다. 고만 넣어, 고만. 그 다음에 이 양념을 어, 양념을 어, 한 반만 옆에다 부어. 여기 하얀 쪽으로 부어. 어, 고만 고만. 잠깐 놔둬. 어. 나중에 위에다 또 파란 데도 볼 거니까. 어. 이쪽에다 내려놔. 어. 그 다음에 또 맞아 저걸 또 둬. 저놈을. 어, 물이 좀 덜 들어가게만 두면 돼. 어. 어.
너무 많다.
어. 어. 그 다음에 양념을 또, 어, 다 부어 이제. 어. 그쪽에다도 붓고 저쪽에다도 붓고. 그리고 조금 기다렸다가 파도 한꺼번에 다 해버릴까?
네?
파도?
파도에서 보지, 찍히지.
네. 파도, 응.
파도가 하다 또 적어놓고 하면 돼.
아, 파, 파로다가 훑어내. 파로. 아까 파에다, 그렇지. 어, 그런 얘기야. 어. 양념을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양념은 풀을 썼고요. 찹쌀풀. 그 다음에 시판용 사골 육수를 한 봉지를 한 사십 퍼센트쯤 넣었어요. 딸랑이는 총 두 단이고요. 개수로는 열아홉 개더라고요. 대파는 세 뿌리를 예쁘게 썰어서 넣었고요.
아, 마늘, 마늘 한 봉지 산 거를 한 팔십 퍼센트, 생강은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넣었어요. 마늘하고 생강의 비율은 삼 대 일 정도. 새우젓, 어, 새우째 그냥 한 세 숟갈 넣었고요. 멸치액젓 조금 볶고요. 그 다음에 뭘 넣더라?
이거만 다 넣지.
그거 넣어요. 네, 맞아, 넣어요. 새우젓 더 넣습니다. 우리 어머니가 쾅쾅 넣습니다. 어. 그 다음에 미원도 좀 넣고요.
콱콱 넣어. 또 잖아.
감미도 좀 넣었어요. 아니, 넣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. 어, 이제 너 맘대로 버무려. 어. 꽉꽉 누르지 말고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 어. 어. 그 다음에 위치를 바꾼다 정도로 생각해.
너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거든.
마늘, 생강, 그 다음에 뭐 넣었어 우리?
이제 다 넣었어. 뭐.
아니, 여기 짜 저기 녹음을 담으려고. 마늘, 생강, 아, 고추를 갈은 걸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좀 풀어놨고 고춧가루를 한 두 컵쯤 넣었는데 화면을 보니까 뭐 한 컵을 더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그냥 해도 무방할 것 같기도 하고.
숟갈 들어.
응.
응,
응. 옆에다 놔. 뭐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. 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맛있겠다.
응. 이파리가 아직 숨이 덜 죽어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까 이파리하고 얘가 딱딱해지라고 좀 흐물흐물 했거든요. 사올 때. 그러니까 시들었다는 뜻. 음. 소금만 넣고 절여서 얘가 살아나지 않아요. 그래서 절일 때 감미를 조금 넣습니다. 그랬더니 마치 밭에서 온 것처럼 다시 살아나 버렸어요. <laughs> 그만할게 이제. <laughs> 그만.